안녕하세요. 초보유투버 근영입니다. 자, 오늘 배운 초간단 마술은 짜자잔, 나무 젓가락 하나만 있으면 되는 마술입니다. 마술사들은 손에 마력이 있거든요. 나무 젓가락을 잡아서 기만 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 둘, 셋. 기를 주면 나무 젓가락이 손에 기운을 받아서 잠시만요. 다시 한 번 더요. 자, 나무 젓가락이 손에 기운을 받아서 하나, 둘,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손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뭐 손가락이 개수가 부족하다고요? 아, 검지 손가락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여기 가려워가지고, 여기 간지러워서 제가. 네, 초간단 마술입니다. 자, 대부분 이 마술을 이제 코믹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시는데요. 사실 처음에 그냥 잡았다가 손가락으로 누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뭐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더 편하게 사용합니다. 손을 펴도 상관이 없게. 왜냐면 딱풀을 이용했거든요. 네, 딱풀을 이용해서 손에다가 가운데다가 이렇게 한 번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기에 탁 나무젓가락이 붙을 테니까요. 시작할 때는 여기다 잡으시면 안 되겠죠. 시작할 때는 이 앞쪽에 잡으셔서 한 번은 떨어뜨리시고요. 두 번째 할 때는 우리가 준비한 위치에 잡으셔서 기를 주는데, 재미를 위해서 손가락 하나를 올리는 연출을 해주면 사람들은 손가락을 눌렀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간지러워서 그랬다니까요. 초간단 마술이었습니다.